안녕하세요. 곰돌이 김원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그 앞에서 그 연구단체 활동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그 구체적인 연구활동이 학자는, 연구자는 어, 그런 어떤 저술이나 이런 걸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예, 좀 큰 걸로 했는데요. 어, 뭐 학부 때에도 음, 이런 어떤 단행본 저술이라든가 아, 이런 거에 예, 함께 참여하고 어, 뭐 번역이라든가 이런 거는 여러 가지 언어를 번역하고 그랬었죠. 그리고 뭐 대학원 어, 시기에 에, 진보평론이라든가 이런 것에 에, 서평을 쓰기도 하고요. 어, 그러다가 이제 박사 이후에 에, 저술들이 나오죠. 어, 단체로 보면은 음, 학생 때는, 대학생 때는 어, 철학사상연구회에서 주로 활동을 했고요. 그 다음에 대학생 때부터 어, 지금까지 한국철학사상연구회 활동을 통해서 어, 다양한 학자들과 만나서 어, 연구도 하고 또 토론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최재우의 동경대전도 그 두 가지 경우인데 어, 한국철학사상연구회와 관련이 있고 또 제가 시민강좌에서 강의를 어, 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 여기 동북아시아 유교의 전통과 현대 같은 경우는 음, 한국철학사상연구회가 굉장히 크죠. 어, 범한철학회에서 발표했던 것도 있긴 한데 주로 활동을 한국철학사상연구회에서 어, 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와 한국의 선택 같은 경우는 어, 학술단체 협의회, 예, 인문사회과학 전국 학회들이 협의체를 구성한 여기서 어, 함께 논의하고, 어, 물론 이제 에, 발표하고 저술은 전적으로 제 책임이지만 이런 어떤 단체와의 관련성으로 볼 때 그런 거죠. 뭐 송대 신유학의 자연개념 연구는 음, 성균관대, 예, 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예, 뭐 중국 철학의 인간개념 연구 박사 논문이니까 당연히 성균관대하고 관련이 있죠. 더불어 사는 세계관은 어, 이게 지속가능발전 어, 연구소죠. 예, 그 한양사이버대, 예, 거기서의 연구활동 속에서 나온 겁니다. 어, 이런 식으로 어떤 연구단체 활동과 이 저술, 이거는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죠. 어, 철학자의 서재 같은 경우는 한국철학사상연구회하고 관련이 있고요. 인문학의 싹, 이거는 제가 스스로 강연하고 연구하고, 어, 한 것을, 어, 책으로 엮은 거고, 그 다음 김원열 박사 진보를 말하다 라든가 노예가 될 것인가 아니면 주인이 될 것인가, 이거는, 어, 김원열 박사 진보를 말하다라는 저술은 뭐 학술단체 협의회나 또는 각종, 어, 시민사회단체의 활동 속에서, 어, 나온 것입니다. 어, 그리고 노예가 될 것인가 아니면, 어, 주인이 될 것인가는 진보정치와 관련이 돼 있죠. 연구소로 얘기하면 진보정치연구소와 그것을 이름을 바꾼 새세상연구소, 어, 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밑에 일곱 빛깔 나눔, 이거는, 음, 이 글을 맡게 된 것은 한양사이버대하고, 어, 관련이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어, 단체에서, 어, 연구한 것이 아니라 이제 개인적인 연구를, 예, 정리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어떤 저술이라든가 이런 것은, 음, 개인의 연구와 또 공동연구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바로 그 연구의 결과를, 어, 단행본으로 엮고, 어, 그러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동안에 연구단체 활동과 관련이 된 저술 뭐 이런 것들을 쭉 살펴봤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연구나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은 개인 연구뿐만 아니라, 어, 이런 연구단체나 연구 모임 뭐 이런 것을, 어, 다른 사람과, 어, 비슷한 관심에 있는 사람들과, 어, 함께 갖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연구가 잘 진행되면 바로 이런 책자로, 어, 엮어서 낼 수도 있겠죠. 자, 여기까지 연구활동과 관련된 저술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